전부 덮었는데요. 아까 전에 덮었던 거 라미네이트가 잘 될 수 있도록 커버를 덮었는데, 여러분들 육안으로 멀리 지적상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볼트 전실장
메이커 임실장입니다. 지금 여러분 저희 제어반 치고 있었던 건 아시죠? 어, 제어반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전체적으로 전기까지 넣고 테스터, 또 커버류까지 지금 전체적으로 보고 있는데, 남은 건 아이마킹, 라벨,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늘 제목 덕트 커버 닫기인데, 뭐 선배님들 후배님들 뭐 여러가지 방법으로 에프엠대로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임실장이 추천하는 방법 하나 보여드리고 커버 순차적으로 빠르게 진행될 예정이니까 좀 천천히 보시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빼곡하게 또 이런 공간 같은 게 남지 않는 게 아마 팁이 되겠죠. 그리고 작업을 빠르고 스무스하게 할 수 있는 것, 요거 요런 요 정도만 처음에 초보분들 요 정도만 잘하셔도 어디 가서 또 인정받고 또 이쁨 받을 수 있으니까 요 영상 좀 참고하시면서 또 기존에 하던 거 플러스 제 영상 플러스 해서 담아갈 부분 담아가시고. 아이고, 여러분들 덕트 커버를 이제 작업을 하기에 앞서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 공구 준비겠죠? 공구는 요 덕트 가위, 저희는 요 제품 많이 사용해요. 요 요렇게 생긴 거 빨간 거 보이시죠? 뭐 일제라 제가 자세한 설명은 안 드리도록 하고, 또 요 보시면 폭이 제 키보다 지금 제 키만 한 것 같아요. 제어함이 한번 볼까요? 네, 제어함이 제 키만 한 것 같은데 어, 삼 미터 조금 안 되니까 제가 볼 땐 요 정도, 요 정도로 제 키가 임실장 키가 이 미터 가까이 되니까 그 정도 되는 걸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자는 일단 줄자는 오 미터 준비하고, 여러분들 보시면 쭉 나아가서 논스톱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함에 있어서 일단 덕트 커버류 뭐뭐 들어가냐, 여기 보시면 배치를 보시면 덕트가 들어간 게 보이시죠? 육십, 육십이 이렇게 육십을 체크하시고 몇 개가 들어가는지 몇 번이 들어가시는지, 그리고 이거 사십 라인 있죠? 육십, 사십, 나머지는 안 보이네요. 자, 육십과 사십을 챙기면 되는데 나머지는 이제 수량, 수량을 잘 파악해서 육십이 한 부, 두 부, 세 부, 네 부, 다섯, 여섯. 덕트는 한 이 미터 정도로 나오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미터 정도로 나와요. 그러니까 여섯 부에 뭐 여기 칠백이죠? 칠백. 그러면 하나, 두 개. 두 개 하면은 없겠네요, 덕트가. 그러면 한 부, 두 부, 세 부. 이런 식으로 여섯, 아홉, 여기는 한 부로 정도, 한 부에서 두 부, 어, 열하나, 뭐 열두 부, 아, 요 정도 챙기시면 될 거고, 사십 라인은 적으니까 하나, 둘, 셋. 그리고 저쪽 터치 쪽에도 사십이에요. 그거까지 한 세 부, 세 부 정도 챙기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준비해 놓은 게 요 덕트. 요게 준비하는 게 빠를수록 여러분들 작업하는 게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서 제 영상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챕터 일 첫 번째는 제가 기준점을 일단 정해야 돼요. 가로부터 가게 되면 중구 난방일 수 있으니까 임실장은 일단 어, 첫 번째 뭐 선배님들 어떻게 하는지 다 떠나서 임실장이 하는 각대로만 한번 가도록, 가보도록 할게요. 줄자 일단 손에 쥐시고 오른손잡이시면 오른손, 왼손잡이는 왼손으로 하시면, 자, 기준은 세로. 세로가 보통 가장 적은 부수가 되고 또 기둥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세로를 두 개를 덕트 커버를 닫은 후에 나머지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버를 정확하게 좀 정확하게 재서 여기부터 정확하게, 제가 지금 혼자 해서 정확한 길이가 도면을 보고 할 수도 있지만 조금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오, 천칠백오십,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잡아주세요. 잡아주십시오. 혼자서는 좀 힘들어요, 이렇게 길면. 자, 볼까요? 네, 그, 그, 그 각, 그 각으로 잡아주세요. 그렇죠? 쭉 내려와서 천칠백이십 가겠습니다. 천칠백이십, 이십인가요? 천칠백십 한번 보여주시죠. 정확하게 몇으로 가는 게 좀 깔맞춤일까? 천칠백십오 가겠습니다. 천칠백십오. 자, 육십 덕트 사이즈는 여기가 육십 천칠백십오 두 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칠백십오 두 개. 여러분들 그러면 덕트 가위를 준비하시고 육십을 준비하신 후에 여기서 자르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컷. 자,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보기 편하시라고 테이블 위에 쭉 올려놨는데 한번 덕트 총, 총장 한번 보시죠. 보통 이 미터인데 서비스로 한 요 정도 더 줬어요. 요게, 요게 굉장한 꿀팁이다. 자, 이 미터 살짝, 이천이 살짝 넘어가고 아까 전에 저희가 천칠백십오였죠? 여기를 요면, 이 안쪽 면에다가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바깥면이 아닌 안쪽 면 천칠백십오. 저희가 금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칠백십오 이렇게 빼죽하게. 자, 보시면 잘 한번 찍어주시죠. 실장님. 천칠백십오. 자, 이렇게 이렇게 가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지금은 한여름 솔직히 더위 중에 한 복판에 와 있잖아요. 한 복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한 복판에 와 있는데 여름에는 이게 깨지는 경우가 드물어요. 네? 요거 천칠백십오 두부 가도록 하는데 여름에는 덕트가 깨지는 경우가 종종, 아니 겨울철에는 깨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가운 창고에서 갖고 들어오셨을 때는 좀 난로도 좀 조여주시고 또 좀 따뜻한 곳에 놔둔 후에 작업을 하시는 게 또 하나의 팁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천칠백십오 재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덕트 가위로 정확하게 잘라서, 자 여러분들, 자 여기서 천칠백십오, 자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재볼까요? 아마 살짝, 근데 요게 총장은 세로는 크게 여러분들 너무 신중하게 하지 않으셔도 천칠백십오 거의 맞다 왔죠? 천칠백십사, 십오, 십사 정도 나오는데 요 일 밀리미터 차에는 오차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 정도까지 섬세하게 작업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한부 합죠. 저희가 지금 기둥을 삼아야 될 게 두부기 때문에 한 부를 더 꺼내고, 오! 자, 한 부를 더 꺼내고 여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부터는 이 다음 거는 똑같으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자, 슬라, 요 면에 슬라를 맞추고 바닥면에 딱딱 맞춰주고 딱딱 맞춰주고 그대로 재단하도록 할게요. 자, 일 밀리미터 정도는 어떻다? 자, 양쪽 사이드에 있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육안상으로는 찾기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기둥 역할 천칠백십오 십오 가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 자, 좌우 해서 커버를 닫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지 총장은 살짝 긴 게 좋아요. 여러분들 짧아가지고 이 덕트가 보이는 것보다 조금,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작업하실 때 장갑 꼭 끼시고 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고, 또 이렇게 커버를 하나씩 지금 구조물들이 케이블도 좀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게 있고 그런 거 살살살 밀어가면서 딱 닫으면 자, 기둥 역할을 할 수 있는 요 위에 면은 딱 맞춰주시고 밑에 면은 살짝 넘어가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윗슬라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까만 선 케이블들은 에이씨 케이블들이에요. 여러분들 장갑 꼭 끼십시오. 또 날카로운 물건 만지실 때 또 에스에스알 뚜껑 이런 거 미리미리 좀 닫아주시고, 저희가 테스트하느냐고 커버류들을 다 닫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커버류 닫으시고 전기 항상 끄고 작업하시고, 또 저희 같은 경우 이 형광등 때문에 여러분들 때문에 지금 전원을 켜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호점 이런 거 빨간 선 이런 거 다 전기가 흐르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커버가 위에 닫혔고 하부에 <clears throat> 자, 하부도 깔맞춤으로 됐죠? 수량은 어딜 맞춰라? 위를 맞춰라. 자, 여러분들 기둥이 완성이 됐습니다. 기둥이 완성이 됐고 여기서부터 가로. 자, 여러분들 기둥 역할을 덕트 커버를 받으셨다면 이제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가로가 가장 중요하다. 세로보다는 가로, 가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일단 자로 재보겠습니다. 자가 요게 자 꿀팁 영상 저희 아시죠? 꿀팁, 자를 사용하는 꿀팁 줄자 영상, 여기서도 일 밀리미터가 오차가 있으니까 들어가고 나오고 여기서도 일 밀리미터 정도가 오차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눌러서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거 한번 재보, 맨 상단을 일단 잽니다. 자, 상단을 오백팔십육 정도 나오네요. 오백팔십육. 그러면 상단이 오백팔십육, 하단 여기 가까이 보여주시죠. 이제 하단 쪽으로 오백팔십육에 오백팔십칠, 팔 정도 나오네요. 왜냐, 이렇게 덕트가 살짝 기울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기울 수도 있고 이렇게 기울 수도 있고 덕트가 또 약간 밀릴 수도 있고. 그러면 여기서 타협을 봐야 됩니다. 오백팔십, 아, 팔십 한 칠 정도, 일 밀리미터 정도 오차가 있는데 오백팔십칠이죠? 칠이었죠? 자, 오백팔십칠. 그러면 저희는 오백팔십팔로 살짝 위아래 면이 살짝 조금 더 벗어나고 일 밀리미터 여기도 살짝 벗어, 위에선 이 밀리미터, 밑에선 일 밀리미터 벗어나면 일자로 쫙 되겠죠? 그럼 오백팔십팔로 가겠습니다. 오백팔십팔, 육십으로 육십이 보시죠. 육십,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요거 사십이죠? 여덟 개. 오백팔십팔, 육십, 여덟 개 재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외우기도 쉽게 지금 오팔팔이 나왔는데 사이즈는 오팔팔, 개수는 여덟 개라고 했죠? 그럼 첫 번째 하나, 여기서 지금 폭이 아까 전에는 넣어서 줄자를 넣어서 쟀기 때문에 일 밀리미터가 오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왔다 갔다 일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번에 당겨주고 오칠칠로 하면 되겠죠? 오팔칠, 아, 오, 오칠칠로 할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네요. 오팔팔. 자, 오팔팔에서 오팔팔로 가시죠. 일 밀리미터 오차 빼고 오팔팔. 자, 첫 번째 요 샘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팔팔 오차를 가장 사람이 할 수 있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오차를 가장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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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됐는데 이거? 아, 네, 지우겠습니다. 오, 칠, 칠이니까 좀 지우고, 이거 뒤에 지우개도 있는 연필이라 오팔팔이니까 여러분들 말함에 또 이렇게 작업함에 여러분들에게 섬세하게 보여줌에 이렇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다. 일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임실장이 눈이 점점 안 좋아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팔팔로. 그리고 부족함보다는 덕트는 덕트 커버, 덕트 딱꿍이라고 하죠. 덕트 딱꿍은 부족하면 왜 앞니 벌어지듯이 복이 막 흘러내리듯이 앞니가 벌어지면서 이 사이사이가 벌어지면서 막 이게, 이게 누가 봐도 육안으로 봤을 때 라미네이트 한 것 마냥 이렇게 깔끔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덕트는 깔끔, 라미네이트를 생각을 하시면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는 약간 더 여유를 줘서 꽉 빈틈없이 꽉 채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컷. 여러분들 지금 제가 말하면서 오팔사에다 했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오팔사 여기다 오팔 여기, 여기다 했는데 오팔 여기다 했습니다. 오팔팔입니다. 오팔팔. 자, 오팔팔에다가 저도 깜빡하고 지금 말하다가 보니까 원래 이렇게 작업이 임실장이 이렇게 더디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께 이게 또 연필도 음, 음. 연필도 제가 깎아가지고 지금 뭉툭하게 깎았어요 또 여러분. 그러니까 자꾸 제가 그리는데 제가 이렇게 연필을 좀 날카롭게 하고 하겠습니다. 이럴 땐 여러분 한쪽을 이렇게 연필을 갈아주면 날카로워지는 거 아시죠? 자, 다시 이 첫 번째 샘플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팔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이제 되네. 오 좋아. 오팔팔, 오팔팔. 이건 정확하게 오팔팔인데 이거 하나 다시 지우고, 요게 잘 돼야 여러분들도 덕트 커버할 때 라미네이트 한 것처럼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연필이 뭉툭해서 날카로운 걸로, 자, 요 정도 딱 좋습니다. 오팔팔 바로 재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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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렇게 딱 했을 때, 자, 여기서 자, 여러분 여기서도 일 밀리미터 오차 나죠? 칼날이 두꺼워서 일 밀리미터가 오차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요거를 샘플을 하나를 끼워보고 괜찮다 싶으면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라미네이트가 아니죠. 가까이 좀 와주세요. 보시죠. 딱 달라붙지 않았죠. 이거는 이제 칼도 문제가 있고, 요럴 때 저희가 요 샘플은 길이만 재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하나를, 자, 여러분 여기서 하나를 원래 요거는 바로 제거했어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 단면만 사용할 수 있게, 길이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요거는 줄자라고 생각하시고 오팔팔이라는 줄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이대로 자르면 일자가 되겠죠? 일자. 자, 분명히 잡아주고 좀 딱, 딱 넣은 상태에서 이거는 흐트러짐이 없겠죠? 자, 이제 오팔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깔끔할 수 있는지. 자, 여러분들 거의, 거의 라미네이트 안 보이죠? 지금 요거는 이 덕트 칼에 대해서 덕트 칼 때문에 약간 그런 거고, 이 정도면 충분하다. 오팔팔로 전체적으로 여덟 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부 컷. 하나. 여러분 자를 때 여기가, 여기가 깨끗한 면으로 계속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쪽 면은 딱 슬라만 맞추고 이쪽 면, 이쪽이 새거, 새거 이쪽 면이라고, 이 끝, 끝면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면으로 기준 삼아서 오팔팔을 계속 가도록 할게요. 오팔팔. 둘. 가위 때문에 조금 어긋나는 거 한두 개는 실수하실 수 있어요. 깨지거나 조금 미스가 나거나. 하지만 여러 개가 나면 안 되겠죠. 지금 육, 삼, 십팔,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사용하시고 백팔십 정도 사용하고 나머지는 이제 재활용해서 사용하시고, 파리가 한 마리가 괴롭히는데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남은 부스는 모으셔서 다른 데 사용하실 때 사용하시고, 또 저희가 샘플 둘, 넷, 다섯. 여러분들 논스톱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왜냐? 저희가 여러분들이 또, 또 신임이 가야 또 논스톱으로 딱 덕트 커버를 닫는 영상까지 보셔야 아, 따라하던 말던 그죠? 하실 거 아니에요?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됐네요. 자, 끝! 여덟, 아, 여덟 개. 예, 사공 하나가 있었죠? 맨 상단에 사공 하나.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공 하나까지. 자, 위에 게, 맨 위에 이것도 사공 하나까지 자, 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공은 남은 걸로 사용해서 자, 육공 여덟 개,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고 사공 하나. 자, 커버 바로 닫아볼게요. 자, 사공이 맨 위니까 이거 굉장히 위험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님, 여러분들께서는 꼭, 아니 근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신 건 아니시죠? 네, <laughs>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사공이 요 커버 때문에 닫기 힘드니까 자, 사공 하나 닫았고, 자, 자, 전체적으로 그냥 노, 난스톱으로, 자, 이건 뭐 케이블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것도 조심하면서, 원래 두 손을 사용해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한 손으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죠. 진짜 가까이 와서, 자, 진짜 이놈들이 잘 잘랐는지 못 잘랐는지, 라미네이터를 하는 건지 뺀밥을 하는 건지 그런 건 보셔야 되겠죠? 어때요? 이거 라미네이터 한 거 같죠? 여러분들, 저희가 물론 그라인더로 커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근데 없으실 때도 있고, 또 이렇게 간편하게 현장에서 셋업지에서 또 원하실 때, 또 덕트 가위가 있으실 때도 있고 없으실 때도 있을 때, 또 가위로만 재단을 해야 될 때 여러 가지로 요거, 요거 같은 경우 요거, 요거 위험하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커브류. 자, 자, 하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총 걸린 시간은 음, 솔직히 영상 안 찍었으면 이거 다 커버, 커버 다 씌우는데 오 분 안 걸립니다. Just ten minute. 오 분이 ten minute에서 오 미닛 남는다, five minute 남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five minute 남을 때 담배 한 대 피시는 거를, 뭐 담배 태우시는 금연이 더 중요하겠죠? 그러면 시간이 남을 때 오 분 동안 볼트메이커 영상 보셔도 좋고, 뭐 스트레스 풀려고 담배 한 대 피셔도 좋고, 휘파람을 부셔도 좋으니까 여러분들 이 커버는 자, 가까이 와주시죠. 조금 남아도 상관이 없는데 요거 신경 쓰이신다면 빼시고 살짝 커트해 내셔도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늘 영상 전체적으로 사이드 판넬 그리고 요, 여기 이쪽에 덕트까지 다 닫은 후에 영상을 한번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컷! 여러분들, 사람의 눈은 예, 속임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공구를 덕트 가위로 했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는 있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 여덟 놈 중에서도, 여덟 손가락 중에서도 한 놈이 더 아플 수 있죠. 이런 거는 빼서, 자, 빼서 하단으로 가보시죠. 가장 깔끔한 놈, 하단은 잘 안 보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걸 하나 빼신 후에 이걸 끼시고, 자, 하단을 좀, 어? 좀 덜 이쁜 놈을, 덜 아픈 놈을 하단에 끼신 다음에 중간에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좀 덜 벌어진 놈을 딱 당겨서 퍼펙트인 것처럼 하시는 게 또 하나의 꿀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덕트 다 덮은 후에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덕트, 덕트 커버인데 보통 저희가 이렇게 육안상 한 이제 요런, 요런 면들 자를 때 있으시잖아요. 요런 면들 마지막 부분 요런 면들 자르실 때 여기가 좀 일괄돼야 되잖아요. 근데 뭐 이제 뭐 정말 뭐 금액을 많이 받아서 A급, S급으로 잘라달라 그러는데 이미테이션도 뭐 에스 에이, 뭐 B, C 이런 식으로 나뉘듯이 뭐 산업용 설비 때 이런 거 그래도 이렇게 삐딱하지 않게 덕트가 한 번 있을 때 좀 깔끔하게 자르는 방법, 그 중에 그 와중에 노하우입니다. 이거 아무리 가까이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막 자르려고 막 이래도 정말 일직선으로 자르기 힘드시거든요. 근데 그 중에 최소한 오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딱 금을 대고 가장 멀리, 가장 멀리서 이게 일직선인지 아닌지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죠. 이게 일직선인지 가까이서 할 때는 이게 가까이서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일직선인지 아닌지 잘 안 보이세요. 이게. 하지만 멀리서 보았을 땐 최대한 멀리 손을 쭉 뻗은 후에 이렇게 여러분들 좀 보시면 이렇게 일자인지 틀어졌는지 아닌지 좀 더 육안으로 확인하기 쉬우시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하지 마시고 좀 멀리 덕트를 자르실 때, 커버류를 자르실 땐 멀리 놓고 또 이렇게 해서 커트 최대한 멀리 놓고 멀리 이렇게 해서 지금은 카메라를 보고 해서 요거, 요것도 또 하나의 덕트 커버 딱공 덮는데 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안 들어가겠고 뭐 에이포 용지 두 장, 세 장도 들어가기 힘들 만큼의 뭐 요 정도의 스펙에서 마무리를 짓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영상 좀 유용하셨는지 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또 봐서 또 이 계통에 계시다면 또, 또 제가 임실장과 전 실장님께서 하시는 스타일이 좋은지 안 좋은지 내 것과 비교하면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긴 영상 따라와 주시느라 오늘 고생 많으셨고, 지금 가장 더운 날씨 중에 최고 정점에 있는 걸로 보여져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건강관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건강관리 유념하시면서 저희 영상 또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영상도 기다리셨다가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도 이 무더운 날에도 더위 하나 없이 무탈하게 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떠밀리듯 흘러와 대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